지금 한 60년 좀 넘었습니다.
상인관을 오픈한 지도 50년이 넘었고요.
전 PD, 여기 우리 지난번에 부평 문화의 거리 좀 덜 찍은 게 있나요? 추가 촬영이에요?
혹시 이어가게 때 기억나십니까?
알죠. 뭐 인쇄소도 가고 우리 또 미용실도 가고.
여기에도 이어가기가 굉장히 많은데 오늘 갈 곳은 조금 특별한 곳이에요.
네. 특별한 곳이다? 이어가게 가서 제가 안 배워왔던 게 없어요. 다 뭐든 다 사연이 있고 그 안에서 분명히 깊은 얘기들이 있었거든요.
그쪽으로 사장님이 엄청 오래 하셨대요.
역사까지. 좋았어. 그럼 그쪽으로 한번 가요? 이쪽으로 가면 어디 가? 아, 궁금해요. 너무 급해.
이쪽으로 이동하시면
이쪽으로요? 알겠습니다. 어디부터 가면 됩니까?
저희 여기 유명한 방앗간이 있대요.
방앗간?
이름만
잠시만. 방앗간? 어디지? 방앗간 내가 여기서 자주 오는데 방앗간을 내가 못 봤는데?
앞쪽에 보시면 보이실 거예요.
어머나, 있네? 진짜 방앗간이야?
They try to keep me down, but I just get higher.
저는 용방학관을 운영하고 있는 유형입니다. 지금 한 60년 넘었어요.
제가 오늘 여기에 방앗간 있다 그래서 에이 했는데 진짜 있네요?
오래됐지, 우리는.
그래요?
예.
60년이요?
예.
이 자리에서?
그렇지, 이제 아버님이 하시던 거 내가 물려받아갖고 지금 이래째 하고 있는 거예요.
야, 그 부평 여기 문화의 거리 한 10년째 왔다 갔다 하지만 제가 뭘 빠질 않으니까 이 대체 그럼 여기도 이어가게?
아, 예.
유명하신 거네요.
그렇지, 이제 저기 손님 옛날에는 유명한 데였지.
요 의자가 조금 뭐랄까 세월이 묻어 보이는데 요건 뭐예요?
그렇지, 옛날에 이제 아버님이 만드신 거라 오래된 거지.
그럼 요것도 그러면 한 뭐 10년 이상.
10년이 뭐요? 저기 내가 받았을 때도 있던 거니까는.
<laughs>
내가 한 것만도 지금 30년 다 돼가는데, 그거는 30년도 넘은 거지.
이 의자가? 와, 저 잠깐 앉아도 됩니까?
이제 아니세요.
네.
응.
와, 만들 때 잘 만들어야 돼.
정확하게 여기 몇 년도에 여신 거예요, 여기가?
몇 년도는 이제 아버님이 6.25 참전하시고서 군복무 하다가 나오셨으니까는 한 56, 7년, 6년 그때쯤
네. <laughs>
제대하고 나오셔갖고서 국수를 하셨지.
아, 그때 당시에는? 아.
그때는 이제 가정에서 했었지. 이런 식으로다가 집에서 뭐 국수를 뭐 크게 뭐 그냥 이렇게 그런 식으로 하다가 서로 이제 상의해서 합쳐갖고 협동조합을 해서 국수 공장을 만드신 거지.
그렇죠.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면 걸어놓고, 예, 예.
그래서 이제 쪽으로 옮기고 나니까 이제 여기 국수 하던, 만들던 기계들이 남잖아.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그거 갖고 이제 시작을 한 거지. 국수 공장은 따로 이제 하고 이제 했던 거 갖고서 이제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방앗간 하게 된 거지.
아. 그러면 그때가
그때가 한 63년, 2년 그때쯤 된 거지. 그렇게 해서
그러다가 이제 그럼 여기서 그러면은 낳고 자라면서
나는 이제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서 한 거지.
아, 진짜로? 처음부터 그러면은 이렇게 방앗간을 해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셨던 거예요? 아니면?
아무래도 학교 다니면서 어른들 하실 때 도와드리고 하고 하다 보니까는 이것도 이제 괜찮으니까는 이제 했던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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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쪽으로는 생각이 없으셨어요?
하다 보니까는 이게 이제 나한테 맞겠다 하고서 이제 한 거지.
네.
이게 방앗간이라는 게 옛날에는 바빴으니까는 잔치떡이 있고 뭐하고 해갖고 보통 금요일날 저녁에 시작했고 일요일날 점심 때까지 2박 3일로 하니까.
네. 그렇죠. 네. 아, 나와야 되는구나. 그때까지. 그렇죠. 그래야 잔치를 여니까.
왜냐면 토요일날 잔치 할 거를 금요일날 준비해서 토요일날 하고 또 일요일날 할 거는 또 토요일날 준비해서 일요일날 또 하고 하니까는 이틀 동안은 밤새 갖고 하는 거지.
밤도 새 그 기계도 있고 이런데 위험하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래도 그냥 방앗간이니까 뭐 밥 걱정은 안 했겠다.
그렇지. 밥 걱정이.
<laughs>
<laughs> 그때는 먹는 게 못 먹는 사람들이 많았으니까는.
네.
근데 이제 방앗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옛날에는 방앗간 하면 부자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요. 네.
왜냐 먹을 게 항상 있으니까는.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그거는 밖에서 바라보는 거고
바깥에서 바라보는 것은 그렇지. 근데 이제 안에서는 안 그렇지.
안에서 왜 안 그래요?
<laughs>
우리는 그렇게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내가 이제 장남이다 보니까는 어쩔 수 이제 받아들이고 어른들 모시고 생활하고 하니까는.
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되는구나. 네.
그래서 지금 방앗간이 자꾸 없어져 갖고 그나마 이제 우리 여기도 지금 우리밖에 없다시피 하니까는.
예전에 그럼 좀 몇 개 있었어요?
예전에는 방앗간 10개 한다고 하면은 뭐 한 30, 40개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이제 방앗간이 없어지고 떡집으로 바뀌면서 틈새를 노린 거지.
네네네. 그러네요.
떡집한테 안 밀리려면은 떡으로는 안 되니까 떡집에서 못 해주는 거 그런 걸로 다 우리도 이제 바꾼 거지.
야. 네.
아버님이 하실 때는 그때는 이제 잔치떡 같은 거 이런 게 있으니까는 괜찮았는데 이제 뷔페가 생기면서 그 잔치떡이 없어지다 보니까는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은 이거다 해갖고서 우리도 이제 자꾸 업종을 조금씩 이제 바꾸고 개인이 와서 못하는 거를 우리가 이제 하는 걸로 해갖고서 하니까는 그나마 우리는 이제 버틴 거지.
네네. 그렇지.
그러니까 뭐 손님이 이걸 해달라고 하면 이거 할 수 있는 기계를 들여놓고, 그다음에 저걸 해달라고 하면 저거 할 수 있는 기계를 들여놓고 하니까 우리도 지금 보통 일반 방앗간에서는 기계가 한 10대 이렇게밖에 없는데 우리 같은 건 지금 30대, 40대 지금 30대, 40대 지금 여기 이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래요?
이 벽을 쭉 따라서 사방에 지금 전부 기계가 다 있으니까는.
여기가 방앗간이 아니라 방앗 공장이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손님들이 해달라는 게 많으니까는.
그죠? 요 기계는 뭐 이렇게 뭐 업데이트가 돼야 돼요? 아니면 원래 한번 사놓으면 쭉 가는 겁니까?
사놓으면 오래 가는데 자꾸 이제 좋은 기계가 나오고.
네. 이것도 좋은 기계가 나와요?
그럼.
아, 이게 예를 들면 뭐 어떤 식으로 발전되는 건데요?
하다못해 옛날에 떡 뽑는 것도 옛날에는 위에서 눌러줘야 됐다고.
네.
근데 지금은 넣어주면은 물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쌀 빻는 로라도 옛날에는 쇠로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세라믹으로 나오고 돌로 해갖고 나오고.
네. 네. 장비가 새로 나오면 그거 사고 싶어서 막 이렇게 머릿속에 맴돌아요?
우리도 쓸 때까지는 쓰지.
아, 일단 쓸 때가 있으시고.
쓰고 이제 기계가 바꿔야 된다 할 때는 이제 좋은 걸로 바꾸는 거지.
근데 보통 이게 또 기계 욕심, 장비 욕심 있으신 분들은 요거 지금 개 멀쩡한데 요거 살 이유를 만들잖아요. <laughs>
<laughs> 그렇게는 안 하고, 그렇게 안 하고 이제 쓰다가 이제 안 되면은 우리 같은 거는 내가 이제 고칠 거는 고치고 또 부속 바꾸고 뭐하고 하면은 이제 그거 정비해주는 사람 있으니까 그 사람 불러서 이제 하고.
아, 그렇게 또 안 하시고, 아, 예, 예. 진짜. 예.
왜냐면 이게 어느 정도 기간 되면은 못 쓰잖아.
네. 그죠, 마모가 되죠.
그러니까 마모되니까 자꾸 이제 바꾸고 하는 거지.
예, 예. 예. 아, 지금 머릿속에 그럼 염두에 두고 계신 기계가 있어요?
기계가 있었는데 지금 이게 들어올 거야. 바꿔갖고.
아, 샀어요?
<laughs>
<laughs> 샀어요? <laughs> 이왕 왔으니까 아까 또 말씀하셨던 그 남들은 없는 그 30개의 기계 다 볼 수는 없지만 살짝만 봐도 될까요?
그래요.
네, 한번 또 장비 한번 소개해 주시죠.
가봐요. 예.
원래 장비 맛이잖아요.
예.
원래
<laughs>
야, 기계가 눈앞에 보이는 것만 얼추 한 10대 다 가까이 되는데 요거 뭡니까?
예. 이거는 이제 고추 씨 빼는 거.
고추 씨. 요게 아, 그러니까 예.
고추는, 요거는 이제 고추 빻는, 요거는 고추 빻는 거고.
야, 요거 이제 고추 빻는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덩어리 큰 거 같은 거 이제 부시는 거.
요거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쌀 빻는 기계.
아, 야, 진짜. 아, 얘는 이거는 뭐야.
이거는 이제 분쇄기라고 그래서
<laughs> 다 달라, 진짜.
날쌀하고 날콩 거 같은 거 빻는 거예요.
야, 진짜 이게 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밤 껍질 까주고 도토리 껍질 까주고 하는 거.
아, 선생님, 그걸 껍질 까주는 기계도 있어요.
그럼 지금은 이제 다 까주고 하니까는 까주고 이제 저쪽에 이거는 이제 미숫가루 볶는 솥.
아, 진짜로? 야, 또 있어? <laughs> 미숫가루. 잠시만 쉬었다 갈게요. <laughs> 요거 한 지금 한 10평 정도 되잖아요, 그죠?
요걸로만 하면 한 15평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아, 진짜 고생하셨어요, 진짜.
아, 이 안에서 다 각자의 역할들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잖아요, 이 친구들이.
여기 있지, 저 앞쪽에도 또 있지.
아, 저기 또 있고. 아, 진짜 이 세월의 흔적도 느껴지고 이 자리에서 계속 아, 한 번 오면 오래 오시고 여기도 한 번 쓰면 진짜로 잘 오래 쓰신다.
이거는 이제 건조기.
이거 진짜 전통을 이어가면서 현대를 맞이하고, 아, 여기 안에서도 제가 그런 걸 좀 느껴가는 것 같아요.
그렇지. 손님들이 만족하고서 가시고 하니까는 그런 보람도 있지.
아, 자, 뭐 살짝 이렇게 둘러봤는데 탄탄하게 이미 여기는 다져졌다고 보거든요. 3대째로 꼭 이어가셔서 인천의 자랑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요.
그 기계의 개수가 그동안 이 방앗간도 얼마나 치열하게 세상과 적응해 나갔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왜 그 자리에서 그렇게 오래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지 그 기계의 개수만 보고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조반장 빨리 와서 이거 해야지.
뭐요?
손님 기다리셔. 이거 까갖고 여기 집어넣어야지. 뜯어갖고.
아, 이거 지금 해.
매주, 여기 일로.
이거를 어떻게.
여기, 요 위쪽을 이렇게 보면 홈이 있으니까는 홈을 잡고 이렇게 해서 뜯어서 넣으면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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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뭐예요?
또 이게 메주.
아, 이게 매주 콩?
고추장 담그려고 빠는 거예요. 고추장에는 메주가 들어가야 맛이 있으니까는 고추장에.
아, 그래요?
찹쌀도 들어가고 하니까는, 이제 찹쌀 고추장 한다 하면은 찹쌀을 넣는 거고, 그 다음에 보리, 고추장을 하려고 하면은 이제 보리가 들어가는 거고, 스위치 올리고, 올리고, 올려야지.
아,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요? 아, 이것도 올려요? 아, 올려도 됩니까? 와, 이게 세월의 흔적. 오, 깜짝, 깜짝.
세게 올려야지.
아, <laughs> 놀래.
힘있게. <laughs>
아, 이거 기억 켜지는 줄 알았어. 이거 돌아가는지 몰랐어.
힘있게.
오!
그렇지. 다음에 이거 스위치 놓고,
스위치 넣어요?
그렇지.
오, 이게, 야, 오. 오, 얼른.
이거는 이제 이렇게 잘 내려가게.
아, 예. 요 작업을 몇 번 해요?
여기는 두 번, 다음에 이제 여기다 깔 거야.
아, 이걸 여기다가?
다음에 이제 여기로 들어가야 돼.
네.
여기다 쏟아주고,
여기다요? 이거, 아, 홈, 아무 데나 쏟으면 돼요?
그냥 위에다 쏟으면 돼. 다음에 또 여기 스위치 기어 놓고, 이번에 이쪽으로 당기고, 이거 일로 당기고,
땡겨. 어, 깜짝아. 아, 죄송해요. 너무 놀랐어.
So what a man gotta do? What a man gotta do to be totally locked up by you? What a man gotta say? What a man gotta pray to be last good night and your first good day. So what a man gotta do?
30개가 넘는 기계가 있어서 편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결국은 그것도 사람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 방앗간도 사람 냄새가 나는 그런 곳이다, 그런 일이다 라는 생각을 했죠.
이번에 갈 이어가게는 또 어딥니까? 아, 너무 재밌어, 난 이어가게가.
지금까지 이어가게 중에 제일 오래된 곳이 아니야. 이번 이어가게는 사진관.
네. 사진관이요? 나 사진관 좋아하는데. 옛날 사진도 좀 보고. 재밌겠다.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는 카메라 사진관을 운영하고 있는 이준석입니다. 지금 사진관을 오픈한 지도 50년이 넘었고요. 동인천에서만 지금 55년째 CMP라는 그렇게 타이틀을 가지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옛날 올드 카메라 이런 것들을 제가 만져드리고 고쳐드리고 이런 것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옛날 카메라가 지금 장롱에 그냥 놔두고 쓰지 못하고 계시다면은 지금 가지고 나오십시오. 제가 손을 봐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아이고, 조반장님 어서 오십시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어서 오십시오.
카메라도 엄청 많네요. 지금 몇 대나 있는 거예요?
아, 카메라 엄청 많아요.
<laughs> 이야, 이게 세상 세월이 다 여기 있네요.
예, 엄청, 엄청 많고, 이게 이런 카메라들이 엄청 오래된 카메라, 이게.
네. 와, 이거.
예. 이런 카메라들 아마 처음 보셨을 거예요.
이야, 이거 뭐야?
이런 카메라들 처음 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와, <laughs> 이게 뭡니까?
이 카메라가 제가 카메라상을 하게끔 해줬던, 예.
우와. 네.
이런 카메라는 지금 생산도 않고 또 쓰는 사람들이 전혀 기억을 못하는 카메라인데 저한테는 아주 인생의 전환점을 만들어준, 이게 월남전에서 주로 많이 돌았던 카메라들이거든요.
네. 아, 와, 이거 스트랩도 엄청, 뭐 나중에 어디 가셨는지 모르겠으나.
예, 네, 예, 예. 아니, 그때 그대로 오리지널이에요.
<laughs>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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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튼튼하게.
이렇게 튼튼하게?
그래서 그때는 자유공원에 이거 하나 미고 나타나게 되면은 아주 인기 좋았었죠.
우와. 야, 이게 너무 멋있네. <laughs> 자유공원.
<laughs> 그때는 딱, 응?
<laughs> 아, 이런 분위기야. 그렇죠.
이제 이런 카메라들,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laughs> 그래, 예, 그래.
자,
<laughs>
웃으세요. 하나, 둘. 요게 그럼 몇 년도예요?
이것이 71년도, 71년도.
71? 아, 저보다 한참 형이네요.
<laughs> 이거는 1948년도.
광복대 나온.
그렇죠. 그래.
와, 우와, 대박. 이거 48년도예요.
이제 이런 카메라는 이게 120 카메라라고 그러는데 120 필름이라고 있어요.
예.
그 필름이 들어가는 카메라인데 이거는 주로 예식장에 주로 썼던 카메라예요.
예. 아, 그래서
이제 필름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넓네요.
넓기 때문에 사진이 잘 나왔었어요.
제가 사장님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은데 잠깐 들어가서 잠깐 저랑 얘기 좀 해주실 수 있습니까?
예, 예, 예. 이쪽으로 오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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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쪽으로? 예, 알겠습니다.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1963년도부터 지금 50년이 넘었고요.
60. 네.
저는 원래 고향이 저 이북 산천이라는 곳입니다. 도망 나온 사람이에요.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 선조님들이 이북에서 굉장히 박해를 받았죠.
네.
그런데 점점 그 김일성 집단이 장악을 하면서 숙청을 시켰어요.
네.
근데 죽여요, 다.
아이고야. 네.
3대를 멸족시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께서 아, 이러면 다 죽이겠구나. 그래서 군산 쪽으로 해서 그 비인으로 도착을 했는데 마침 우리 할아버지께서 집을 하나 얻으셨어요.
네. 네. 그 서천에다가, 예, 예, 예,
초가집을. 서천에 비인에다. 그런데 그 앞에 불란서 신부님이 계셨어요.
예.
그 신부님한테 사진 기술을 배웠어요.
어머나.
예, 할아버지께서 둘째 너는 인천으로 가라. 그래서 인천으로 왔는데 인천에서 뭐 기술도 없고 또 뭐 그래서 그때 배웠던 사진 기술을 가지고 사진관을 하기 시작했어요.
네네. 야.
아, 상권이 어디가 제일 좋을까? 이렇게 생각하니까 동인천이 그 당시에 상권이 제일 좋았어요.
좋았죠. 네.
동인천 여기서 지금 제가 오픈한 지는 68년도 오픈을 했으니까 54년 그렇게 됐어요.
54년. 와.
사진이 그렇게 쉽지는 않았어요. 굉장히 어려웠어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은 이 포토샵이라고 기계가 많이 발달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쉽지만 그 당시에는 전부 사진을 그려야 돼요.
네. 그렇죠.
수정이라고 해가지고. 연필로 전부 그 굴곡을 메꿔야 돼.
아, 이 사진 나오면, 아, 어머나.
그렇죠. 사진관에 손님이 어떤 손님이 주로 오냐면은 여자분들.
네.
취직하려고 이제 증명사진도 찍지만 우정의 사진이라고 그래가지고
네, 네. 맞아, 맞아.
그때는 저게 없었을 때예요. 무슨 오락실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진관이 그래도 막 스트레스 해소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을 것이고.
그렇죠. 지갑에 한 장씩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그죠?
아, 그때는 다 그랬어요.
네.
다.
그러면 졸업식도 많이 이제 출사 같은 거 나가셨어요?
아, 그럼요, 그럼.
아, 그거 하셨어.
아, 그거 했죠.
그때 정말 매출이 좋았나요? 네.
그때는 학생 수가 한 반에 보통 한 50명에서 60명이었어요.
네네.
그 학교 하나를 맡게 되면은 앨범을, 학교를 더 전부
네. 아, 학교를 만든 거구나. 아, 앨범을 그 통으로 하시는 거구나.
그럼, 그런 것들이 재미있었고 학생 수가 인원이 많으니까.
네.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사진을 찍어 가시는데 기억에 남는 손님 딱 한 분만 있다면 어떤 분이 있어요?
사진 찍어가신 분 중에 <laughs> 그 있지.
네, 네, 사장님께서 딱 찍어주신 사람 중에 이분은 기억에 남는다.
생긴 거는 꼭 신영균 영화배우처럼 생겼어요. 그런데 공부야. 내가 사진을 찍게 되면 이제 저 수정을 해주거든요.
네네네.
연필로 이렇게 전부 다 메꿔주는데 그 수정을 싹 해주니까 아, 좋아하시더라고.
네, 네. 아, 좋아하셨구나.
또 잘생겼어요.
네.
그 사진을 뽑아줬는데 옛날에는 사진을 이렇게 뽑아줄 때 밑에다가 사진관 이름하고 전화번호를 이렇게 적어서 이렇게 줬었어요.
네. 네. 그렇죠. 음, 음, 음,
그 양반이 이제 찾아가갖고 기분 좋게 찾아가고 그러는데 전 잊어버렸죠.
음. 네.
근데 그 이듬해 봄에 어떤 할머니가 오시더니만 사진을 내 보이면서
네. 네.
이렇게 이 사진 조작한 자식이 누구야 그래서.
그러더라고요. 그 제가 주인이니까 아, 접니다 그랬더니만 귀퉁배기를 한번 때리시더라고. 근데 막
사장님한테? <gasps>
불이 번쩍해요. 옛날에는 사진을 만들어주게 되면 남자 사진을 여자 집에 그걸 가지고 갑니다.
네. 아, 중신을 그렇게 했구나.
그것들을 중매인이 가지고 가서 이런 남자가 있으니까 당신 딸을 주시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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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는데 실물로 보니까 곰보란 말이에요.
아,
부인 여자분이 하시는 말씀이
네.
나는 만나는 순간에 곰보인 줄 알았다. 그러나 피리 꽂히는 더 더웠냐, 피리 꽂히는 더 더웠냐. 그래서 결혼을 했노라고 그러는데 결론은 결혼을 했습니다.
네. 어찌 보면 사장님이 약간은 영향을 끼쳤네요.
근데
그러면 그 집에.
아니, 그거 많이, 많이 끼쳤죠. 그 사진을 <laughs> 그렇게 안 만들어줬으면은 거기에 그 중신의 비가 안 가지고 갔었겠죠.
<laughs> 사장님 기억에 남으시고. 제가 알기로는 여기 이어가게로 제가 온 거잖아요.
아마,
그럼 이제 아버지께서는 하시고 계신데 이제 자제분께서도 이 가게를 이어가신다고.
예, 우리 아들한테 이거를 넘겨줬어요. 걔가 어느 날 취직을 해가지고 월급을 타왔는데 그 당시에 우리 저기 기사보다도 월급이 적어요.
네.
그래서 대학 사진학과를 다시 보냈어요.
또 재능은 있어요?
아, 참 좋아요. 잘해.
좋아요.
잘해. 걔가 이렇게 내가 하는 걸 저 봤는데요.
네.
아버지보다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 있더라고. 보는 눈이 시야가 넓어.
예.
어안렌즈처럼.
예. 그래서 지금 현재도 한 3군데, 4군데 입찰을 해서 지금 해요.
<laughs> 많은 분들, 소상공인, 젊은 소상공인들도 힘들고 했는데 어찌됐건 이렇게 오래 인천에서 하셨잖아요. 그러면 이제 선배 입장으로서 우리 또 소상공인 여러분들께 좀 힘내시는 멘트?
지난 1년 동안 견디셨으면 올 1년도 견딜 수 있습니다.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도 지금 70 중반이 됐지만 아침 7시 반이면 꼭 출근합니다. 저녁 7시 반이면 12시간을 근무하고 퇴근합니다. 그전보다 호주머니에 들어와 있는 거는 10분의 1도 안 돼요. 소상공인 여러분들도 지지 마십시오. 몸 상하지 않고 건강하게 그냥 막걸리 한 잔 먹으면서 견디고 있습니다. <laughs>
막걸리는 꼭 먹어야 되는 <laughs>
아, 막걸리 한 잔 해야죠. <laughs>
그 많은 세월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마지막에 감동을 받았던 거는 사장님께서 그 힘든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해주시는 거. 정말 인천에는 좋은 분들이 많다. 그 자리에 계속 오래 좀 지켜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다시뛴다인천! 오늘 조반장은요, 인천의 이어가게로 선정된 2대째 60년을 이어온 방앗간과 사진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있었던 동네 사진관을 찾아가 봤습니다. 바쁘게 변하는 요즘에 한 직종을 이렇게 뚝심 있게 하고 있다. 저에게는 많은 것을 알려주는 오늘이었는데요. 50년, 아니 100년까지도 계속 이어가게를 하실 수 있길 바라봅니다. 인천에 계신 모든 소상공인들 화이팅입니다.
So call me maybe. Hey, I just met you, and this is crazy, but here's my number. So call me maybe. And all the other